2020년대에 들어와서 드럼이 갑자기 많이 보급이 되었는데, 최근 드럼 세탁기가 화재 위험 때문에 기능이 빠지면서 요즘에는 통돌이로 갈아타는 분들이 많아졌습니다.
대표님께서는 어떤 세탁기를 사용하세요?
무조건 통돌이입니다. 왜냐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집안에서 쓰는 가전제품, 세탁기, 에어컨, 냉장고, 주방 후드 등 현장에서 케어 서비스 업무를 하고 있고, 제조사랑 연계해서 AS 업무까지 병행하고 있는 좋은하루 홈케어 이승훈이라고 합니다. 2020년대 들어와서 드럼이 갑자기 우리나라에 많이 보급이 되어 있었는데, 그 당시에는 일단 디자인적인 요소가 크게 한몫을 했었고요. 통돌이 세탁기에 없던 기능, 건조 기능이 탑재되어 있다 보니까 드럼 세탁기가 굉장히 많이 보급이 되었는데, 최근 드럼 세탁기가 화재 위험 때문에 건조 기능이 빠지면서 통돌이랑 비교할 만한 대상이 없어졌습니다. 최근에 통돌이 성능도 드럼 세탁기 못지않게 워낙에 좋아져가지고 이런 물을 가열하는 삶는 기능도 잘 되어 있고, 공간상의 문제, 최근에는 이제 통돌이도 용량이 커졌지만 외형은 또 그렇게 커지지 않아서 요즘에는 이제 통돌이로 갈아타는 분들이 많다고 저희도 전해 들었습니다. 저도 이제 통돌이를 쓰고 있습니다, 현재. 예전에는 이제 일반적인 벨트 타입으로 모터를 돌려서 이 통을 회전했는데, 지금 나오고 있는 통돌이들은 드럼에 들어가는 모터나 이 통돌이에 들어가는 모터나 동일하기 때문에 모터 성능에도 차이가 없고 오히려 세척력이 좋고, 저희는 이제 아기도 있고 하니까 세탁량이 많아서 통돌이를 지금 쓰고 있습니다. 가격도 조금 더 저렴하면서 뭐 50만 원 이상 차이가 나기도 하고 뭐 100만 원 이상 차이가 나는 것도 있어서요. 고장이 났을 때 수리 비용도 훨씬 더 저렴하게 수리를 할 수가 있어서 통돌이를 쓰고 있고요. 제 개인적으로는 드럼이 예뻐서 처음에는 이제 드럼을 사용을 했었는데, 이사를 가야 될 경우가 많은 케이스라면 운반을 하면서 이제 고장이 잘 발생되는 게 드럼 세탁기입니다. 무게 자체가 밸런스를 잡아주기 위해서 여기 안에 굉장히 무거운 추들이 들어가 있는데, 이사를 하는 과정에서 이제 100kg가 넘다 보니까 흔들리거나 하면서 고장이 조금 높기 때문에 이제 막 자취를 하시는 분들이나 내가 앞으로 이사 갈 계획이 조금 여러 번 있다 하시는 분들은 통돌이를 그래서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드럼 세탁기들은 빨래를 위로 들었다가 떨어뜨리는 낙차 방식으로 작동이 되는 제품들이고, 이게 빨랫감이라고 하면 내부에 있는 리프터를 통해서 빨랫감을 들어 올려줘서 이렇게 떨어뜨리는 빨래 방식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낙차 방식에 의한 세탁 방식은 세척력이 그렇게 높지가 않기 때문에 따로 저희가 냉수로 설정하지 않는 한 드럼 세탁기에 물이 들어가면 40도 미온수로 가열을 해서 세탁이 되는 방식입니다. 청바지나 이런 옷감의 보호를 위해서 냉수 빨래를 주로 하시는 분들 통돌이가 훨씬 더 적합한 제품이고요. 드럼 세탁기의 낙차 방식의 단점 중에 하나는 부피가 큰 빨랫감을 빨래를 하실 때 19kg짜리여도 가벼운 이불을 넣었다고 가정을 하면 부피가 꽉 차기 때문에 낙차가 잘 이루어지지 않아서 이불 빨래 등을 자주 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통돌이가 훨씬 더 사용하시기가 편하실 거고, 통돌이 세탁기는 이제 물을 채워서 와류 형태로 회전력에 의해서 빨래가 되다 보니까 오염도 제거 대비해서도 드럼보다 더 성능이 좋습니다. 필터 차이는 필터가 내부에 있느냐 아니면 이제 외부 라인에 있느냐, 이 정도 차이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드럼 세탁기는 통돌이와 다르게 그 배수 라인에 필터가 들어가 있는데 이제 외부로 배출할 때 저 필터를 이용해서 어느 정도 걸러주는데, 통돌이는 이렇게 통 안에 필터가 있다 보니까 내부에 이물질을 걸러주는 효과가 훨씬 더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드럼 세탁기는 물 온도를 가열하는 시간이 있어서 세탁 시간이 매우 깁니다. 통돌이 대비해서 세탁 시간이 길기 때문에 가족 구성원이 많은 경우에는 이불도 빨래 하셔야 되고, 뭐 아기 옷이나 어른 옷을 분리해서 빨래를 하거나 색깔 있는 옷을 분리 세탁하거나 아니면 뭐 수건 등을 따로 분리 세탁하는 경우가 많은데, 빨랫감이 많고 빨래 횟수가 많다라고 하면 적극적으로 통돌이를 저희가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뭐 겨울철에 패딩이나 이런 좀 두꺼운 의류들 이런 것들도 낙차를 위해서는 윗공간이 어느 정도 비어 있어야 빨래가 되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낙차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세탁기 멈춤 증상이 많기 때문에 통돌이를 더 추천하고 있습니다. 옷감 손상도가 중요한 분들은 드럼이 맞아요. 낙차 방식이라서 세척력이 조금 떨어지는 단점이 있지만 옷감 손상도를 줄여줄 수 있는 장점도 있는데, 이 옷감 손상도가 이렇게 육안으로 봤을 때 비교되는 정도가 절대 아니고요. 현미경으로 봤을 때 정말 미세하게 차이가 나는 정도고, 옷감 손상도가 높다는 거의 반증은 그만큼 세척력이 좋다는 뜻입니다. 블로그나 이런 개인 뭐 채널들에도 보면 너무 많은 세탁기 청소 방법이 있어요. 그 이유는 어떤 것도 효과가 미흡하기 때문입니다. 실제 AS 접수되는 내용들을 보면 세탁조 클리너 등을 이용해서 셀프로 통세척을 했더니 먼지가 너무 많이 나와서 도저히 사용할 수 없다 라고 해서 접수되는 물량이 너무 많기 때문에 실제로 저희가 체감하고 있고요. 일단 통돌이 세탁기나 드럼 세탁기에 이제 세탁조 클리너나 가루형, 분말형 제품들을 이용해서 세탁기 청소를 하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 이 세탁기 통 상부에 보면 이물질이 뜨는 거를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 세탁기 통 내부가 깨끗해지고 있구나라고 오해들을 굉장히 많이 하시는데, 실제로는 이 안쪽에 붙어있던 먼지들이 원래는 이렇게 배수가 돼야 되는데 그 세제들 때문에 위로 떠오른 것 뿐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저희도 테스트를 정말 많이 해봤어요. 세탁조 클리너나 베킹소다, 과탄산소다가 효과가 높을까? 세제 찌꺼기, 가루 세제 찌꺼기가 조금이라도 계속 잔류를 하게 되면 세탁기와 세탁조, 물이 들어가는 부분의 연결부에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조금 높아집니다. 이 쇠와 쇠가 붙는 증상이 나타나서 세탁기 고장의 원인이 되고요. 여기에 이 세탁통이 연결이 되는 부분에도 뭐 부식이 일어나거나 그 고착 증상이 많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오히려 먼지를 제거하려다가 세탁기 고장의 원인이 되기도 하니까 세탁조 클리너 이런 거를 따로 쓰신다고 하시더라도 액상형으로 된 제품들이 요새 나오고 있거든요.
가급적이면 액상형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정확하게는 분해해서 세척하는 게 가장 효과가 좋고요. 그렇게 혼자 고생하고 결국에 AS나 뭐 케어 서비스를 하는 것보다는 오염도가 이제 좀 심하다 싶으면 먼저 케어 서비스를 하고 관리 차원으로 돌려서 세탁기를 관리해 주는 게 좋습니다. 통돌이 세탁기는 이렇게 통 안에 필터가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렇게 필터를 분리해서 세척을 하실 테고, 필터가 들어있는 틀 안에 솔을 넣어서 청소해 주는 거는 도움이 됩니다. 여기 안에도 이물질이 있기 때문에. 근데 이제 문제는 육안으로 봤을 때 보이는 부분이 이만큼인데 실제로는 이제 분해를 해보면 더 넓은 면적의 오염도가 분포되어 있으니까 이물질이 계속 떠오른다라고 하면 이제 다른 조금 분해 세척 방법을 한번 찾아보셔야 됩니다. 일단 세탁기는 가동을 할 때 전원을 누르고 동작을 누르면 알아서 빨랫감 양을 측정하고 물의 양도 측정하고 세탁 시간을 측정을 합니다. 근데 다만 세제량을 측정하지 않기 때문에 세제가 많이 들어가면 세제가 잔류하면서 곰팡이가 생기기도 하고 세탁기 내부 세탁조가 오염이 되면서 쉰내가 나기도 하는 문제들이 발생이 됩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그 세제의 적정량을 넣어야 되는데, 액체 세제 뒷면에 보면 뭐 물 몇 리터당 세제를 몇 cc 넣어주세요 되어 있고 계량컵들이 요새 다 달려 있어요. 근데 빨래를 할 때마다 용량을 보고 세제를 넣지는 않는데, 액상형 세제에 달려있는 계량컵을 기준으로 계량컵 한 컵이 12kg 정도의 빨래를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가장 편합니다. 요거는 지금 19kg짜리 세탁기니까 이 세탁기에 빨래를 꽉 채웠을 때 한 컵 반 정도를 쓰면 되는 거고요. 12kg짜리 세탁기니까 빨래를 꽉 채웠을 때 계량컵으로 한 컵 정도 쓰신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뭐 세제 회사들마다 용량의 차이가 있긴 하지만 거의 대부분 맞아 떨어지는 차이가 있고요. 그리고 아무리 옷을 빨아도 내 옷에서는 향도 안 나고 쉰내만 난다, 그런 경우에는 섬유유연제를 잘못 썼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세제를 보통 여기 세제함에 넣을 텐데, 액상형 세제나 뭐 표백제들은 뭐 여기 세제 칸에 넣을 거고, 섬유유연제 칸은 다 이렇게 max 표시가 되어 있는 칸에 넣게 됩니다. 섬유유연제는 처음에 세제를 넣어도 계속 잔류하고 있다가 헹굼 때 투입이 되는 원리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세제함을 이렇게 들어서 위로 올려보면 다 빠지게 되어 있는데, 지금 여기 이렇게 섬유유연제를 넣을 때 이렇게 넣으실 거예요. 그러면 세제가 빠지지 않고 계속 잔류하고 있다가 헹굼 때 투입이 돼서 세탁물에 이제 향도 나게 되고 쉰내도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데, 향이 안 나거나 아니면 나는 조금 정전기 방지 효과가 조금 많이 필요하거나 뭐 고급 옷이어서 섬유유연제를 많이 투입하는 경우에는 이렇게 고여 있어야 할 섬유유연제가 세탁 때 모두 다 빠지고 막상 헹굼이 시작될 때는 섬유유연제가 하나도 남아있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세탁기를 사용해도 내 옷에서 향도 안 나고 쉰내만 난다 그러면 섬유유연제를 너무 많이 넣었지 않나 한번 확인을 해보시는 게 가장 좋고요. 사이펀 원리라고 하는데, 그 예전에 어렸을 때 뭐 이렇게 수조 같은 데 물 담겨져 있으면 호수 대고 빨면은 물이 빠지는 거 한번 어렸을 때 해보셨을 거예요. 그 원리로 되어 있고, 압력 차이에 의해서 섬유유연제가 하나도 남지 않고 모두 다 빠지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섬유유연제는 여기 max 표시를 넘지 않게 넣어주시는 게 세탁기 세제 사용법의 핵심이고요. 나는 그거보다도 향을 더 많이 내고 싶다라고 하시면 세탁기가 세탁 모드가 끝나고 헹굼을 돌아갈 때 소리가 납니다. 띠링띠링. 그게 섬유유연제를 추가로 넣어줘도 된다는 소리니까 그때 가서 잠깐 정지하고 섬유유연제를 세탁기에 직접 투입해 주셔도 됩니다. 아기가 있는 집들이나 아니면 속옷 같은 걸 위주로 이제 살균 소독 효과를 내기 위해서 표백제 쓰시는 분들도 되게 많으세요. 표백제는 액상형 세제 사용량의 2분의 1에서 3분의 1을 추가로 투입을 해주시면 됩니다. 세제함을 빼보신 분들이 많지는 않을 텐데, 통돌이 세탁기의 경우는 세제함을 이렇게 당긴 다음에 위로만 올려주시면 다 빠지게 되어 있어요. 근데 칸을 열어보면 지금 요거는 깨끗한데 <laughs> 다른 걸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이런 식으로. 요즘 세제들이 워낙에 이제 고농축이다 보니까 너무 많이 투입했거나 이제 잘못 사용하는 경우에 이렇게 잔류를 하게 되면 공기와 만나서 곰팡이도 생기고 세제가 굳는 증상들이 많이 있습니다. 뭐 자동 청소 기능을 이용하는 것도 뭐 약간의 도움은 되겠지만, 세제함은 이렇게 직접 빼가지고 여기 안쪽에도 후면부에도 곰팡이가 많이 있으니까 여기, 그리고 세제함을 빼보면 이 안쪽에 오염도도 육안으로 확인이 되니까 저쪽은 이렇게 물을 사용을 하셔도 되는 부분이에요. 원래 물이 흐르는 부분이라 자동 세척에 의존하기보다는 직접 한 달에 한 번 정도 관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에는 애기 옷을 빨래해야 되니까 불안해서 신청을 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세제를 조금 잘못 사용해서 이물질이 계속 떠오르니까 이제 신청을 해주시는데, 그런 경우에 이제 작업하는 과정들을 보면 이게 작업이 쉽지가 않습니다. 시간도 상당히 뭐 2시간 가까이 소요가 되는데, 혼자서 이렇게 고생하는 것보다는 이제 전문적인 서비스를 받아보시는 게 몸도 마음도 <laughs> 편하실 거고, 이거를 빼서 눈으로 보는 것과 그 셀프로 해서 이 정도면 되겠거니 하는 추측은 확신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비용이 보통 이제 10만 원에서 10만 원 중반대 비용으로 형성이 되어 있는데 생각보다는 아깝지는 않으실 거예요. 이제 4인 가족 기준으로 했을 때 아이가 있다 그러면 1년에 한 번, 아이가 없고 성인만 있다 그러면 2년에 한 번 정도가 가장 적합한 세탁기 청소 주기라고 생각합니다. 세탁기 사용의 가장 중요한 점은 세제량, 이걸 적정 비율을 써야 적합한 물과 세탁 시간을 통해서 세제가 다 소진이 되고 이물질도 조금 덜 쌓이게 되는 게 있고요. 그 세탁기를 사용하신 뒤에 도어를 열어서 안쪽에 남아있는 수분이 자연 건조될 수 있게 해주시면 세탁기 사용에 조금 더 효과적으로 쾌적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